자, 뒷다리는 배분단했을 때 안심 띄었을 때 얇게 띈 살이 옆에 부분에 아마 이렇게 길게 보이실 거예요. 위에서부터 돼지 같은 경우는 두 번째 라인을 찾아서 올라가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가끔 눈 좋으신 분들이 두 번째 라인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위에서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제일 끄트머리에 아주 미세하게 선이 하나 더 있어. 돼지는 조그맣게 보여. 그래서 정말 눈 좋은 사람들만 봐. 보통은 두 번째 라인 하면 정상적으로 들어가는데 라인 찾지 말고 옆에서 이 끝에 보이는 요 살이 안심의 심 끝살이에요. 그걸 포함해서 걷어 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딱 잡고 근막을 따라서 그냥 사이로 벌려줘요. 이렇게. 어디까지 벌려주냐면 이 고관절의 정중앙까지에서부터 반대쪽 활차 부위 정중앙을 목표로 일직선으로 글 수 있을 때까지 벌려주는 거예요. 계속 정상에서 벌려. 정중앙까지 이렇게 딱 벌려주는 거예요. 거기까지 벌리면 그 밑에 바로 대퇴골 뼈가 나타나는 거죠. 뼈가 나타나면 그 순간에 뼈에다가 옆면에도 대고 살짝 대고 벌려줍니다. 벌릴 때 깊이 조절이 안 되잖아. 얼마큼 들어가야 되나? 위에를 보시게 되면 바닥에 누워있는, 닫고 있는 것이 설도, 위에 바가지처럼 엎어져 있는 것이 우둔이에요. 바로 옆면에 있는 2층 옆면을 살짝 잘라보면 바로 지방층이 보입니다. 요 지방층을 기준으로 밑으로는 칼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치? 요 지방층의 깊이를 가늠을 해서 그만큼을 칼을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그 지방층 사이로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일단 벌려. 계속 벌리지 말고 하나 들어갈 정도만. 그리고 나서 아래쪽을 벌려주는데, 아래쪽에는 모양이 활차 부위라고 합니다. 활차라는 것은 도르래를 얘기를 해요. 도르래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는지 잘 아시죠? 이 도르래 마치 엉덩이같이 생긴 부분의 가운데 부분 똥침을 들어가는 거예요. 자, 바깥쪽에 둥그렇게 다 가서 그 홈 사이에 한번 딱 찔러 잘라. 그러면 이제 반 벌어진 거예요. 가장 질긴 인대가 아킬레스건의 반대쪽 인대가 대퇴골 지금 하단부, 지금 자르려고 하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아주 강력한 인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맨 마지막에 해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칼을 빼다 바짝 붙이고 똑바로 세우지 말고 약간 비스듬하게 이 윗면에 살이 없는 것처럼 대칭되는 반대쪽도 살이 별로 없기 때문에 받침살이 별로 없어. 그래서 살을 사선으로 빼다 바짝 붙인 상태로 인대를 확실하게 끊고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활차 부위 뼈 아래쪽으로 완전히 끊고 나오는 거야. 완전히 끊자마자 나중에 뼈부터 빼면 그 다음부터는 뭐 하얀 건 지방이고 빨간 건 살이야. 다 그래. 그래서 지금 이 인대를 끊자마자 그 인대 아래쪽으로 인대를 딱 잡고 아래쪽으로 근막을 따라서 벌리는 거죠.
요것이 그 인대야. 끊자마자 이거를 지금 끊었으니까, 힘들어서 끊었으니까 알지. 나중에 뼈 다 빼고서 하려면 그 다음부터 다시 이것도 다 하얀 건 다 지방이고 빨간 건 다 살이야. 그래서 끊자마자 이거를 벌려서 자, 충분히 근막을 따라 벌려줍니다. 벌리면 위쪽에는 이렇게 계곡처럼, 예, 그 산 사이의 계곡처럼 이런 것이 드러나요. 그러면 계속 무제한 들어가면 안 돼. 경계가 여기 아니야. 일단 이렇게 계곡이 드러날 때까지만 벌려놓고 최대한 아래쪽, 최대한 이 아래쪽 밑에 있는 것이 설깃살. 설깃살의 이 목 부분은 그 영어로 이제 gooseneck이라고 하는데 거위목이라고 해요. 거위가 물 위에 뜨면 위에 목은 조금 나오잖아. 아래쪽은 넓어. 그만큼 설깃살의 밑에 부분은 생각보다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벌려줘야 돼. 이 살이 끝이 나올 때까지. 중간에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뚝 잘라버리지 말고 설깃살이 끝부분이 나올 때까지. 설깃살은 대퇴 두 갈래 근이라서 단일 근육과 같기 때문에 다른 길로 찾아갈 염려는 거의 없어요. 계속 쫓아가서 이 살이 끝이 나올 때까지만 벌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길어요. 거의 이 장딴지근 끝에까지 매달릴 정도로 이렇게 끝이 나올 때까지 딱 벌려놓고, 이게 이제 기준이 되는 겁니다. 이 설깃살의 끝이. 위쪽은 지방을 살짝 벗기면 두꺼운 인대가 하나 나타나요. 이렇게 두꺼운 인대가 나타나요. 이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이 두꺼운 인대를 기준으로 뼈 있는 쪽이 설깃살, 반대 가운데 있는 것이 아이라운드라고 하는 홍두깨살, 그 바깥쪽에 있는 것이 top round라고 하는 우둔살, 이렇게 되는 거죠. 대분할 부위명에 의하면 우둔살과 홍두깨살은 하나이기 때문에 그 사이로 이렇게 갈라줍니다. 갈라주면 우둔살과 설깃살의 경계가 나타나게 되죠. 눈처럼 경계가 나타나게 되죠. 그 경계를 따라서 잘라주면 되는 거예요. 약간 빗나갔다. 너무 아까운 거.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빗나가지 말라고 제가 몸소 시범을 보여주는 거예요.
정확한 경계가 이렇게 되겠죠. 너무 얇아. 나도 열심히 꾸며야 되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둔과 사태를 띄고 그 다음에 뼈를 빼면 빼기가 쉽겠죠. 이 상태에서 대분할 분임형에 의한 우둔과 뒷사태, 가운데 지방 전체를 걷어, 지방 전체를 잡고 정형하듯이 걷어내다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뒷사태가 떨어져 나갑니다. 이렇게 해서 뒷사태가 나오고, 요게 우둔. 소에 마치 엉덩이같이 생겼다 해서 우둔이라고 했죠. 나머지는 철도. 이건 이제 뼈만 빼면 되는 거야. 이거는 뼈 끝을 가장 가볍게 긋고 도가니 뼈 둘레 인대를 끊어서, 소하고 돼지의 이 차이점 중에 하나가 이 도가니 뼈예요. 소의 경우는 도가니 뼈가 상품이기 때문에 불용품이 아니죠. 따로 떼지 않고요. 상품 할 때 떼는 거지. 떼긴 떼는데 미리 작업할 때 떼진 않아요. 돼지는 불용품이기 때문에 도가니 뼈를 오려서 버려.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뼈를 들고 위에서 역시 고기의 무게를 이용해서 면을 가볍게 해주게 되면, 제가 항상 골발을 하면서 맨 마지막에 이 대퇴골을 빼면서 여러분들의 시선을 한번 봅니다. 방향이 어딘가, 무엇을 쳐다보나. 그랬더니 쭉 스캔을 했더니 27명 중에서 22, 3명, 2명 정도가 뼈를 열심히 쳐다보고 있어. 뼈가 하니까 나머지 5명 정도만 고기를 쳐다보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제3자가 봤을 때는 그 고기를 쳐다보는 5분만 전문가가 되는 거고, 뼈를 바라보고 있는 22분은 다 아마추어가 되는 거야. 스스로 생각을 해봐. 지금 내가 이 뼈를 뺄 때 뼈를 보고 있었어, 고기를 보고 있었어. 뼈가 하얗게 나오건 이렇게 살이 좀 붙어서 있건 이 뼈의 상품의 가치는 변함이 없어요. 요 좀 붙어있다 그래서 판매하는데 손님들이 너무 바꿔주세요, 리콜 거는 경우 하나도 없어요. 뼈가 하얗게 나와서 리콜 하나도 없어요. 가치가 변하진 않아요.
고기는 이 근막이 살아있느냐 칼집이 막 나느냐에 따라서 가치의 변화가 심해요. 진공을 잡아서 보관을 하더라도 육즙이 더 많이 빠져나가기도 하고 상품의 가치도 떨어지기도 하고 감량도 나기도 하고 오염도 빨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작업하고 하는 거라고 변화가 갔을 때 여러분들 딱 보게 되면 고기를 쳐다보는 사람들은 아, 중요한 게 무엇인가를 포인트를 바라보고 있는 거야. 고기가 제대로 나오나 안 나오나 그걸 보는 거야. 뼈가 이렇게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를 보는 게 아니라. 그러면 만약에 내가 만약에 영업하는 사람이라고 쳐. 난 영업하는 사람이야. 우리 이제 고객이 될 사람이야. 데려가서 변화가 시켜. 이렇게 쭉 보는데 뼈를 보고 이렇게 딱, 아, 쟤는 이제 하수니까 내가 마음대로 휘둘릴 수 있는 거야. 고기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사람이야. 그렇게 이미 먹고 반은 먹고 다 실제로 잘 모르긴 하고 잘 아는 사람은 그렇게 안 쳐다보니까 그렇게 판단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몰라도 아는 것처럼 보이려면 어떻게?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한 의미로 일단 뒷다리가 골발이 끝났고.